마른 하늘에서 비가 내린다. 도망치라는 계시다. 안녕하세요, 택수풀입니다. 자, 이 지하방에서 촬영하는 마지막 영상입니다. 벌써 생각해보면 이사를 지금 네 번째 하게 생겼는데요. 사실 오월 이십삼일 처음 캐나다에 와서 이제 임시 거주지에서 지내면서 일 년 동안 살 집을 찾아봤었고, 다행히 운이 좋게도 빨리 집을 구해서 베이뷰에 있는 집에 들어갔죠. 근데 또 bedbug가 나와서 그 집에서 나오게 되고 지금 이 집에서 십 일 정도 살았고요. 다시 이제 랜스던이라는 지하철역 근처에 있는 집으로 오늘 이사를 해서 정식적으로는 내일부터 살기로 했습니다. 렌트비는 베이뷰에서 살던 곳보다는 조금 저렴해서 뭐 금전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겠는데, 워낙 베이뷰가 그 bedbug를 제외한 모든 환경이나 어떤 그 조건들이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 새로 들어가는 집도 문제가 없기를 바라면서 오늘 잘 때는 기도를 하고 꼭 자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 며칠 동안 계속 약간 우울한 영상들만 찍어서 올렸었는데 아직도 솔직히 말해서 진짜 우울해요. 목적이 없이 와서 지금 뭘 하는지 모르겠고, 왜 자꾸 이렇게 직장을 바꾸고 이사를 해야 되고 끈질기지 못하게 이렇게 해야 되나, 이런 삶을 원해서 캐나다에 온 건 아닌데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조금 친구, 그냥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랑 얘기를 했을 때도 뭐 운동을 해봐라, 아니면 그냥 한국에 돌아와라, 그냥 참고 해봐라, 정말 다양한 조언들도 있고, 제가 생각했을 때도 정말 이상적인 방향의 어떤 방법들이, 해결 방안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성격 자체가 조금 까탈스럽고 예민한 편이라 아, 그냥 쉽게 넘기지 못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스스로 제가 제 자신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가장 큰 요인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개선하면서 좀 긍정적으로 살아가고 싶으나 사실 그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지금 스시바에서 일한 지 이틀이 됐는데 뭐 문제는 없어요. 문제는 없는데 내가 과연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을 것이냐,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게 맞느냐, 이런 거에 대한 그냥 질문의 연속인 거죠. 뭐 어른들이랑 대화를 해봐도 평생 살면서 내가 뭘 하고 싶나, 뭘 어떻게 이걸 왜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을 한다고는 하는데 저는 조금 더 아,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영상 찍기 전에 그냥 인터넷에서 우울증 테스트도 해봤는데 생각보다 점수가 너무 높게 나와서 놀랐고, 아직도 솔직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꼭 이 영상 보시는 예비 워홀러 분들은 아, 차근차근 잘 준비해서 계획성 있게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고, 어떻게 보면 저는 정말 친구가 없어서 이렇게 카메라 켜놓고 대화하는 게 제 하루 대화의 전부예요.
그래서 조금 더 유튜브 하는 거에 공을 들이려고 다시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제 삶이 개선될지는 잘 모르겠으나 일단은 조금 더 화이팅 하면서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데이빗이라는 친구가 저희 집에 와서 제 이사를 도와줄 건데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